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곰목사와 함께하는 큐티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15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우리 대표 구절로 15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아멘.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크나큰 범죄를 했습니다. 죄가 다윗을 집어삼켰고 다윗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가 좋을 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았고 그리고 누렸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덮으려고 더욱더 애를 썼습니다. 그 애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말씀하여 주셨고 다윗은 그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바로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여호와 앞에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렇게 죄 고백을 하고 난 뒤 하나님께서 다윗을 용서하여 주셨지만 그 잘못에 대한 분명한 심판이 다윗에게 일어났습니다. 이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아이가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치심으로 그 아이가 죽게 되는 거죠. 7일 동안 시름시름 앓다가 8일째 완전한 날이 되기 전에, 할례 받기 전에 이 아이는 죽게 됩니다. 그때까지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금식하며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잘못을 하고 죄를 범하였으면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우리를 안아주시고 그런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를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우리가 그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죄는 우리를 부끄럽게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끔 만듭니다. 여러분, 죄에 머물러 살지 마시고 참되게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온전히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부단히 노력하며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늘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고 저녁에 기도회 때 우리 함께 찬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따가 만나요. 안녕.